제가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려고 첫 번째로 임용고사를 봤는데 떨어졌거든요. 그때 새해 첫날에 이런 말씀을 받았어요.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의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받았는데요. 이 말씀이 임고 공부하면서 저에게 많은 위로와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고삼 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사실 저는 목원대학교보다 더 높은 사범대학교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공부했었고 수능 최저도 가채점 했을 때 맞춘 상태였어요. 그런데 수능 성적 공개 당일날 제 성적표를 보니까 등급이 한 등급씩 다 떨어졌습니다. 불수능이라서 컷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대학교의 수능 최저가 영 점 오 등급이 모자라서 결국 불합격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진짜 많이 울었었거든요. 가고 싶었던 대학교를 못 간다는 그 마음 하나 때문에. 그때 제 마음에 와닿았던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인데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제가 그 대학교에 갔더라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을 것 같진 않아요. 대학교회라는 좋은 연결고리가 있었기 때문에 찬양단도 할 수 있게 되고 주일학교 교사도 할 수 있게 되고 반주로도 섬길 수 있게 되어서 하루하루 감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저에게 힘이 되어주는 말씀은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 졸업 논문을 쓰며 매우 힘들어하고 있을 때 밤을 새고 갔었던 새벽기도 설교 말씀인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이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으로 이후 어려운 상황 될 때마다 저를 붙들어주는 그런 말씀이 되었습니다.
제가 군 생활하고 있을 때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데요. 그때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말씀이 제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어, 이 말씀이 제게 큰 힘이 되었는데 이 말씀 붙잡고 어려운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평소에 마음이 어렵고 힘들 때 저에게 힘이 되었던 말씀이 바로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부터 이미 거듭난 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평범한 사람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지킬 능력이 부족해요. 그래서 신앙생활하면서 연약하고 회심할 때도 있어요. 그래도 절대 자책감에 빠져 자기 부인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그럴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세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꼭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아멘.
제가 어, 대학 삼 학년 때 앞으로 진로를 어떻게 해야 될까, 군대도 안 갔다 왔고 아무 준비도 하지 않았고 직장은 내가 갈 수 있을까, 이런 어, 여러 가지 그 두려움과 막막함 속에서 대학 사 학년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말씀이 사사기 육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기도 모으고 하신 말씀인데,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다. 근데 저는 저를 볼 때 도저히 큰 용사도 아니고 겁도 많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 계획도 없고 그냥 그, 그저 그렇게 그냥 살아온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저를 보시고 큰 용사라고 불러주시는 거에 제가 그 말씀을 붙잡고 일 년 동안 어려울 때마다 그 말씀을 암송했어요. 그래서 두려움이 몰려올 때마다 이겨왔는데, 그것이 저에게 지금의 제가 되는 큰 어려움을 이기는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천구백구십구 년 가을 잔잔한 호수 같았던 우리 가정에 하나님은 엄청난 사건을 통해, 어, 우리 가정에 찾아오셨습니다. 그 당시 초등 오 학년 열두 살 사랑하는 내 아들이 아침에 학교 간다고 인사하고 나간 것이 마지막 모습입니다. 자전거 타고 친구랑 놀다가 교통사고로 작별 인사도 없이 어이없게 천국으로 가버렸습니다. 청청병력 같은 피부에 정신을 잃고 오직 살 소망은 주님을 부르는 것밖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숨 쉴 수 있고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님 그분만이 살 수 있는 소망입니다. 온 가족이 완전 멘붕 상태였지요. 비로소 그때 말씀을 통해 내 인생을 되돌아보니 내 삶에 예수님은 없고 선데이 크리스천 뿐이었습니다. 그때 시편 십팔 편 일 절 말씀 찬양을 부여잡고 날마다 성전에서 울며 회개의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아멘. 그토록 견딜 수 없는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였고 진정 주님께 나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오직 주님만, 어, 바라보고 나온 이십이 년의 삶을 지금 뒤돌아봅니다. 말씀으로, 오직 믿음으로 온 가족을 묶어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말씀만이 과거의 아픔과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났던 사건들이 해석이 되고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힘입니다. 내 삶의 여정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 시편 삼십 편 일 절 말씀으로 주님은 나의 슬픔과 고통을 기쁨으로 바꾸셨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아멘. 사건을 통하여 언약의 말씀을 이루시고 깨닫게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